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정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엑스알피 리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 이틀 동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계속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요 시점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계속 좋은 움직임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백 일 가중 이평선을 터치한 시점에 위로 올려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현재 시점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이 삼천오백 원대까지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삼천오백이십 원대 라인까지 올려주면서 어제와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특히 이 일주일 상간 계속적인 상승의 흐름 이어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거래량까지 올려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승의 흐름을 강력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현재 이 코인 시장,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엑스알피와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죠. 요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탔던 모습과 현재 연 삼 일 위로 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단을 타고 흘러주다가 위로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지표가 굉장히 좋은 움직임으로 이 코인 시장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시점 굉장히 중요하다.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의 시점을 확실히 잡고 움직여줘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한번 꼭 부탁드리고, 자, 정프로 여러분들의 좋아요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 시간이 여러분들과 시간차가 조금 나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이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무료 정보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소식과 뉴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모바일 참여 링크와 PC 참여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현재 엑스알피 연이어 계속 일주일 동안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현재 굉장히 기분이 좋죠. 저도 다시 한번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불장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실감할 수 있을 만큼의 슈팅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제일 중요한 시점이 어디냐, 바로 이 삼천칠백오십 원, 현재 강력한 저항 라인이 삼천칠백삼십팔 원, 삼천칠백오십 원대 라인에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위치를 저희가 빠르게 확실하게 뚫어줘야지 큰 상승의 흐름으로 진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요 구간에 매물대 장벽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뉴스와 이슈를 통해서 뚫어줘야지 다시 한번 막힘으로 인해서 떨어졌을 경우 다시 한번 횡보 라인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그 위에 매물대들을 확인해 보시면 매물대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 시점만 지나면 저희가 이 무역 관세를 통해서 내려왔던 이 오천 원대까지 이 라인까지 확 한 번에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 요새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뉴스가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이 코인 시장을 이끌어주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연 사 일 연속 탐욕 공포 지수가 칠십일, 이렇게 탐욕에 가까운 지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무역 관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무역 관세에 대한 내성 그리고 그 피로감들이 현재 사라지고 있다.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 미국의 암호화폐 중대한 발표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호재성 뉴스에 대한 선반영이 이루어지고 있다. 원래 칠월 구일 날 발표가 날 예정이었지만 다시 한번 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호재성 뉴스가 계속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계속적인 흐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은 내러티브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호재가, 호재와 이슈가 끝이 나면 다시 한번 조정 국면에 들어가지만 현재 이 지니어스법 그리고 클래리티법, 비트코인 전략 비축 루미스법까지 자, 이렇게 아직 통과해야 될 세, 통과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 구조에 관한 삼 대 핵심 법안이 집중 심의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호재성 뉴스는 계속 이어져 나올 수 있다. 특히 공화당이 현재 집권당이기 때문에 하원에서 무조건 통과한다. 자, 모든 시장의 심리는 현재 이렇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이, 현재 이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다. 그에 따라 고래들 입장에서 이렇게 슈팅으로 이어졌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관망세에 따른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망으로 쳐다보실 때 이 고래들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지 않고 강하게 위로 올릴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수의 타점을 확실히 잡고 진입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함부로 아무 구간에 절대 진입하시면 안됩니다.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저희가 기술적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엠에이씨디뿐만 아니라 스토캐스틱 전부 다 분석해서 이 지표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 판별하시면 다시 한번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무료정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면 파란색 모바일 참여 링크와 PC 참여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만든 이 교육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한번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부 항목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심화편과 실전편이 있는데 이 심화편과 실전편을 꼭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유튜브 동영상 시청하실 때 심화편과 실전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트 매매뿐만 아니라 유튜브 시청하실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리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많은 저희가 백오십 페이지가량 되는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스토캐스틱, 엘리엇 파동 여러가지 기술적 지표 전부 다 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 차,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사 한번 보시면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가별 비트코인 거래량을 보시면 미국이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한국 현재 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모습과 미국, 일본이 칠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삼 대 국가가 이 미국과 한국, 일본이 이 코인 시장의 흐름을 끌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 특히 이 코인 시장이 계속 흔들렸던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관세 정책뿐만 아니라 이 금리, 그에 따라 이 전쟁의 여파까지 바로 미국에서 나오는 세계적인 이슈에 의해서 흔들림을 보여주었던 게, 자, 이렇게 미국 시장에서 많은 코인들이 유통되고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시장 반응에 따라 이 코인 시장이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사 년 동안 이어졌던 이 소송이 마무리되어가는 국면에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에 엑스알피 이티에프 육 종 승인에 대한 여부가 이달 중 결정될 예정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프리쉐어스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기반으로 한 세 가지 상품이 현재 칠월 십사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그레이스케일뿐만 아니라 현재 블랙록에서도 다시 한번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지에 대한 여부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록 같은 경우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로서 오백칠십육 건의 현물 이티에프를 에스이씨에 신청을 해서 한 건을 제외한 모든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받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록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한다. 그럼 백 퍼센트 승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록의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이 시장은 들썩일 수밖에 없다. 특히 엑스알피 리플 같은 경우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결됨에 따라서 이 규제 발목을 잡았던 이 소송이 사라졌습니다. 그에 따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도 빨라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블랙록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시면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로서 현재 관리 중인 자산이 일경 삼천조 이상으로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세계적으로 칠십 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엄청난 자산 운용사가 블랙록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의 이티에프가 만약에 줄줄이 신청이 이어진다면 블랙록에서도 빠르게 이어질 수 있다. 그에 따른 이 알트코인의 상승 흐름 강력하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특히 리플 씨이오가 미 상원 청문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결된 시점에 이 코인의 대표 주자로 이 상원 청문회에 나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 년 동안에 이어졌던 법정 소송으로 인해서 이 법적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시급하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 년 동안 이어졌던 법정 공방을 통해서 가장 최대 손실을 봤던 코인이 바로 리플이기 때문에 현재 미국은 디지털 자산 산업의 법적 및 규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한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 같은 경우에 빠르게 현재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습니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갑작스럽게 승인하면서 팔 개월 동안의 수수료 면제를 통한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캐나다 시장으로 많은 자금이 현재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다. 그에 따라 알트코인들도 이 캐나다 시장으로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원 청문회를 통해서 이렇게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 씨이오가 상원 청문회, 상원 청문회에 출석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현재 엑스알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목들이 집중되고 있다. 그에 따라 현재 삼천오백 원까지 올려주고 있지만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탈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할 수 있는 그 시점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엑스알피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이 고래들 입장에서 특히 세력들 같은 경우 개인 투자들, 개인 투자자들과 수익을 나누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 타점을 주지 않고 슈팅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현재 포지션만 확실히 잡고 여러분들 진입하신다면 분명 큰 수익 누릴 수 있습니다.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판별할 수 있는 기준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가 엠에이씨디뿐만 아니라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 그리고 여러가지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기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꼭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교육 자료 드리고 있죠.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기본부터 심화까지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되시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글로벌한 시장의 정프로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한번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저 정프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는 정프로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 주시면 링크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무료 정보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소통방 들어오셔서 매수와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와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투자하실 때 세력들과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쌀 때 안 사고 지켜만 보시다가 코인이 급등을 하면 뒤늦게 와서 고점에 매수를 다시 한번 하게 되고, 그러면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여러분들께 던져보겠습니다. 나는 왜 쌀 때 매수하지 못했을까? 바로 내가 언제 싼지 그리고 언제 비싼지 그걸 판단하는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매수한 순간 고점이 아닐까 무서워서 계속 지켜만 보다가 좋은 매수 시기 다 놓치고 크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고점에서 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주가가 언제 싸고 언제 비싼지 그리고 어디가 저점인지 고점인지 저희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 정보방을 통해서 소통을 진행 중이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전혀 하지 않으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무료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링크 나오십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내가 관심 있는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빠른 답변을 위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정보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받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희가 만든 교육 자료 있습니다. 백오십 페이지 가량 되는 이 교육 자료 한번 보시면 기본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상세한 실전편까지 들어있습니다. 교육 자료 무료로 받아보시고 매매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교육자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시지 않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부 항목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심화편과 실전편이 있는데 이 심화편과 실전편을 꼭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유튜브 동영상 시청하실 때 심화편과 실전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트 매매뿐만 아니라 유튜브 시청하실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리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많은 저희가 백오십 페이지 가량 되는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스토캐스틱, 엘리엇 파동 여러가지 기술적 지표 전부 다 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 차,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